안녕하십니까. 지금 아르헨티나 중간선거에서 밀레이 여당이 압승을 했다. 이런 데 그 뉴스가 뜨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그 트럼프 입김, 트럼프 효과다. 이렇게 봅니다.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은 트럼프의 그 가장 신뢰하는 이런 데 그 지도자죠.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이제 그 아르헨티나를 엄청나게 지원해 주고요. 이번에 여당이 승리하면 상당히 그 통화 스와프 포함해서 관세에서도 엄청나게 그 이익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게 영향을 미쳐서 압승한 게 아닌가 이렇게 다 분석을 합니다. 지금 이제 그 어떻게 돼 있냐, 선거 거의 이제 개표가 90% 이상 다 된 상태에서 밀레이 대통령 여당이요, 자유전진당입니다. 자유전진당. 그 다음에 그 좌파 정당이 페론주의, 페론, 좌파 포퓰리즘 정당인데 현재 그 40.85, 자유전진당이 40.85고요. 그 다음에 그 페론주의, 좌파 포퓰리즘 언제 24.85, 거의 뭐 더블 스코어로 압승을 거뒀다. 이렇게 봅니다. 이번에 그 상원 의원 24명, 하원 의원의 127명, 그러니까 상원은 3분의 1을 뽑고요. 하원은 절반 정도를, 이번에 그 상원 24명, 하원 127명, 이걸 선출하는 중간 선거인데, 여기서 이제 그 하원에서는 아마 기존에 포함해서 거의 과반 정도 되지 않을까. 상원도 상당히 그 압승을 한 이런 이제 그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현지 언론들이 뭐라느냐, 예상치 못한 놀라운 여당의 승리다. 예상치 못한 놀라운 여당의 승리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실제 그 여론 처음에는 불리했는데 트럼프 발언으로 실제 이번에 그 트럼프가 뭐랬냐면 전폭적으로 밀레이 대통령 지지하면서 이번에 그 여당이 승리하면 400억 달러, 400억 달러, 57조입니다. 400억 달러 규모의 관대한 경제 지원 조건, 이걸 이게 내거는 거예요. 와, 400억 달러, 57조를 지원해 주겠다. 이렇게 그 트럼프가 하니까 결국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실제 그 미국의 지원 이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여당이 압승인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자, 이걸 보면서요. 이걸 보면서 그 뭘 우리가 생각하느냐? 바로 이게 이재명이라는 시대의 반미, 완전히 친중, 쇄세 정권, 이게 우리 모든 문제의 근본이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나 우리 자유파 정권이 있었다면요. 자유파 정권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겠어요? 그러면 바로 이게 밀레이 정권처럼 트럼프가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재명처럼 이게 가혹한 조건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불리한 조건으로 관세 협상 압박을 하진 않았을 겁니다. 결국 트럼프는 저 여러 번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이재명이가 미운 거예요. 이재명이 저 쇄세 친중 이상하게 그리고 이게 부정선거 참칭 대통령 이게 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관세를 가지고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된다. Regime change 해야 된다. 이런 데 그 생각인 거예요. 따라서 이게 무자비하게 이재명한테 가혹한 조건을 이게 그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도 이게 중국하고도 이제 협상이 거의 끝났고요. 동남아시아 다 끝났고요. 브라질하고도 이게 룰라하고 트럼프도 만나서 이제 그 잘 끝날 것 같아요. 유일하게 전 세계 유일하게 이재명이만 남아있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아직도 이게 뭐 투자 현금으로 얼마 할 거냐, 또 이게 몇 년에 거쳐 할 거냐, 이익 배분 어떻게 할 거냐, 아무런 합의가 안 됐다고 이재명이가 이제 와서 자백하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이게 엄청나게 합의가 잘 된 것처럼 하다가 이제 와서 실토를 하고 있는데 결국 이 모든 거는요, 트럼프 잘못이 아니고 그게 모든 거는 이재명 잘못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재명의 반미 친중, 이게 결정적인 지금 요건, 결정적으로 이게 우리가 제일 불리한 전 세계에서 이런 데 그 협상을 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재명의 반미 친중 행보에 있다. 이게 분명하게 드러난 겁니다. 실제 트럼프는요, 관세라는 게 결국은 경제적인 무기이기도 하지만 정치적 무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룰라나 아주 그 남아공, 라마포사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또 중국도 지금 평균 59%잖아요. 이런 데 그 반미 국가한테는 가혹하게 아주 관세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이게 EU나 일본 하고는 이게 그 상대적으로 우호적으로 이렇게 협상을 진행하는데 지금 이제 유일하게 전 세계에 남은 게 우리나라인데요. 이 이재명이라는 자가 과연 이게 그 어떻게 할지 심각합니다. 지금 타결해도 심각하고요. 파탄으로 이게 끝나도 심각합니다. 일단 이게 협상이 파탄으로 끝나면요, 그러면 이게 관세가 지금 25%인데 추가로 이게 40%, 또 이게 추가로 관세가 올라갈 수 있고요. 지금 25% 하더라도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나 완전히 뭐 치명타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게 파탄으로 끝나도 기업들이 다 죽으니까 이재명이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합의가 되더라도 지금으로서는 나쁜 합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재명이가 사기를 쳐가지고 3,500억 불 중에 현금은 뭐 10% 미만 투자하고요. 나머지 뭐 그냥 보증 서줄게요. 대출해 줄게요. 이러면 이게 되겠습니까? 미국이 이걸 받겠습니까? 결국은 이제 그 이래도 이재명으로서는 끝나는 거예요. 나쁜 합의가 되면 왜 외환보유고 다 퍼주면 2천억 달러. 우리 절반이 내 절반. 이래도 이게 이재명 끝나고요. 저래도 끝나는 심각한 상황이다. 이걸 말씀드리고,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번에 아르헨티나. 지금 아르헨티나가 이제 그 아주 그 친미 국가 된 거예요. 지금 이거하고 비교할게요. 바로 이제 그 어제 했던 베네수엘라, 그 다음에 그 콜롬비아, 그 다음에 브라질인데, 브라질은 이제 룰라가 이게 꼬리를 좀 내리고 이번에 아시안에서 트럼프 룰라 만났잖아요. 그러면 이게 남아있는 거 베네수엘라, 그 다음에 콜롬비아거든요. 두 나라하고는 이게 전쟁을 불사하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트럼프는 관세를 또 이 경제를 정치하고 연결시켜서 우리 확실하게 동지, 친미 국가한테는 확실하게 지원해 준다. 그렇게 반미 국가, 적에게는 확실하게 응징한다. 이걸 이게 분명히 보여준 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아르헨티나 중간선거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도 깨어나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아르헨티나 국민처럼 깨어나야 됩니다. 우리 국민이 깨어나서 이재명 저 친중 공산 좌파 정권을요 완전히 끌어내려 가지고 심판하면요, 그러면 이게 트럼프가 우리나라 정책이 확 바뀝니다. 그러면 이게 그 관세도 확 낮아질 수 있고 투자 요구도 엄청 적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아르헨티나 국민들처럼 들고 올라야 됩니다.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오히려 친미 우리 확실하게 자유민주주의 우파 편에서는 정권을 창출하면요, 미국하고 관계도 아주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미국하고 관세 협상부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게 정권 교체, regime change, 정권 교체도 아니죠. 이재명이 이자가 당선된 게 사기고 부정이고 이 자체가 이게 당선 무효입니다. 당선 무효라고 봐야 돼요. 참칭 무효인 대통령 끌어내리는 거는 당연히 국민의 권리이자 국민의 의무입니다. 의무예요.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위대한 선택을 통해서 밀레이 대통령 여당이 이겨서 미국의 전폭적인 400억 달러 이상 지원을 받는 이걸 이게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 우리도 이게 바로 이런 데 그 이재명 같은 이런 친중 공산 개딸 전체주의 독재 정권을 확실하게 심판하고 끌어내려야 된다. 이거야말로 우리 국민의 권리면서 의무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침묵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 그러면 이게 그 아르헨티나처럼 상당히 미국의 엄청난 우리에게 지원을 받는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 아르헨티나 결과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도 제대로 된 심판 선택을 선거에서 해야 된다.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